다음 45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두 개의 다항함수 f1x 그리고 f2x가 그냥 편의상 첫 번째 함수, 두 번째 함수로 갑시다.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킬 때 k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일단 첫 번째는 두 함수 모두 0,0, 즉 원점을 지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말 읽으면은 얘네 둘의 원점에서 접선이 서로 직교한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어떤 식을 적어줄 수 있냐면은 접선이란 말이 나왔고 수직이다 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그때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어야겠지. F'1에 0 곱하기 f'2의 0은 마이너스 1이어야 됩니다. 왠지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어진 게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이런 거 나왔다고 해서 헷갈려하지 말고 괄호를 먼저 보세요. 뭐 i에 1, 2를 넣어라 라는 뜻이니까 그냥 순차적으로 요 i에다가 1을 넣어볼게. 그럼 f1'0이라는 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f1x 더하기 kx, 그 다음에 f2가 아니라 f1x 더하기 2kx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된다는 소리예요. 다음 두 번째 i가 2일 때도 그럴 때는 f'2 0이라는 게 뭐 limit x가 0으로 갈 때 f2의 x 더하기 k, 그 다음에 뭐 f2의 x 더하기 2k분의 2kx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게 되면은 요 나를 좀 더 내가 꼼꼼하게 적어준 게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우리가 뭐 어떻게 문제를 풀 거냐, 조건 다 알았는데 어떻게 풀 거냐. 당연히 얘하고 얘를 구하는 걸 할 거예요. 근데 그게 어디에 적혀 있어? 그게 이렇게 나 조건에 적혀 있죠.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식을 다뤄야 될까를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은 항상 미분계수가 나왔으면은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봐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거든 지금 f'0을 구하고 있어요. 그럼 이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빼기 0분의 fx 마이너스 f0이라고 하는데 이 함수든 이 함수든 둘 다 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y값은 0이 되겠죠. 즉 f0이 0이고 얘도 필요가 없어. 그러면은 도함수를 구하는 식이 뭐하고 똑같은 거야? 네, x분의 fx하고 똑같은 겁니다. 그런 게 어디 있냐면은 얘하고 얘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식으로? 요 위아래를 나누기 x, 요 위아래를 나누기 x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걸로 내가 필요한 모양이 나오도록 식을 변형해 볼 수 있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첫 번째 거 적어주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분자를 나누기 x니까, 나누기 x 했으니까 x분의 f1x 더하기 2k 다음 x분의 f1x 더하기 k가 되고 얘가 k가 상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극한값을 구할 때 더하기 2k만 해주면 되는 거고 얘가 어딘가로 수렴하겠죠. 그게 어디야?
얘하고 똑같아야 돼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즉 f1 prime 0 더하기 2k다. f1 prime 0 더하기 k다. 그러면은 이 뒷부분은 결과가 똑같이 나오겠지. 왜 그러느냐? 얘만 바뀌는 거니까. 요 자리에 있는 게 i가 1이냐 2냐 요 차이밖에 없으니까 f 두 번째 함수에서도 똑같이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. f2 prime 0 더하기 k, f2의 0일 때의 미분계수 더하기 2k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될 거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i가 도대체 왜 있는 거예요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내가 따로따로 적은 거고요. 다시 얘네 둘을 합쳤으면은 fi prime 0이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fi prime 0 더하기 k, 그 다음에 fi prime 0 더하기 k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면 돼? 식을 곱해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식을 곱해 정리해주게 되면은 fi prime 0의 제곱 더하기 k 곱하기 fi prime 0, 이거는 f prime i의 0 더하기 k다 이런 식으로 되고, 왠지 이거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온다고 생각이 들 거예요. 그럼 그거를 내가 t로 바꿔줄게요. 여러 번 쓰기 귀찮으니까 요만큼을 그냥 t로 바꿀게요. 식을 정리해주면 t제곱 더하기 k-1에 t-k는 0이 이렇게 되는데, 여기에서 t값이 무언가 하나가 나올 거고 무언가 하나가 나올 거야. 그러면 그거를 뭐라고 하면 돼? f'1에 0이라고 하면 되고 그거를 f'2에 0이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럼 무슨 소리냐? 이 문제는 t에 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이 얼마가 돼야 된다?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. 요게 될 거니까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로 풀면 되겠죠. 그러면 두 근의 곱이 얼마냐면 여기서 k인데 제가 뭔가 잘못 썼나요? 네. 여기 2를 잘못 썼어요. 여기가 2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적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두 근의 곱이 얼마다? 마이너스 1인데 그게 2차 방정식의 상수항인 마이너스 2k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내가 구하는 k값은 2분의 1이다. 그래서 1번이라고 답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.